이쁘다. 같이 한번 사진 촬영해 주세요.
아, 찍으래. 너도 와. 너도 와.
세 분이서 같이 한번 찍을게요.
화이트 다. 어, 손 오케이. 너도 와. 사진 찍자고 같이.
가운데로 오시겠습니다.
Hello, hello. 어, 휴가 때 초반에는 좀 쉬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것도 그냥 볼일 보고 이렇게 하다가 제주도로 잠시 어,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좀 쉬면서 그렇게 보내고, 예, 지금도 이렇게 시상식에 오게 됐습니다. 당연히 뭐야 이거? 사실 이거 국내에 들어오기까지 좀 많은 일들이 사실은 있었고, 어, 들어오기 전에도 이제 들어와도 될까 좀 걱정도 많이 하기도 하고 했는데, 경기를 하면서 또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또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, 많은 팀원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구단에서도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결과는 이 등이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삼천육백사십칠 일 만에 국내 무대로 복귀한 김연경은 십 년 만의 무대를
먼저 여자 부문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이번 시즌의 최고의 선수들 Best of the Best.
십여 년 만에 한국 배구 팬들 앞에서 흥국생명 김연경. 월드 클래스라는 수식어만큼 화려한 테크닉으로 국내 배구 팬들을 열광시켰다. 공격 종합, 서브, 오픈 공격 일 위를 차지하며 코트를 종횡무진한 흥국생명 김연경이 레프트 부문 베스트 세븐.
김혜진 선수와 한송이 선수였고 이번에는 베스트 세븐 레프트 부문입니다. 흥국생명의 김연경 선수입니다. 공격 종합 일 위, 서브 일 위, 오픈 공격 일 위 등 국내 무대 복귀 후에 많은 부문에서 김연경 선수 특유의 카리스마를 보여주었는데요. 트로피와 함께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수상 축하드립니다.
별 중에 별 기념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연경입니다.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어, 국내로 복귀를 해서 바로 이렇게 또 큰 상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 순서입니다. 정말 가장 뜨거운 순서가 될 텐데 정규리그 엠브이피
자신의 모든 것을 발산했다는 김연경.
자, 엠브이피 상대 후보 이소영 선수는 김연경 선수가 엠브이피로 선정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김연경 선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
아, 사실 한 중반 정도까지만 해도 제가 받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, 시즌 중반 정도까지만 해도. 근데 이소영 선수가 사실 올 시즌 너무 어, 좋은 활약을 했고 제가 생각해도 너무 엠브이피를 받아도 될 정도로 너무 좋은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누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이제 여자부 엠브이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드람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V리그 여자부 엠브이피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 축하드립니다.
김연경 선수였습니다. 축하합니다.
정규리그 엠브이피 여자 부문 수상자는 흥국생명의 김연경 선수입니다. 기자단 투표 총 서른한 표 중 열네 표를 받아 도드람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V리그 정규리그 여자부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.
정규리그 엠브이피를 받게 된 김연경 선수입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아, 제가 받았네요. 네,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제가 지금 감사하다는 어, 전하지 못한 모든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부모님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김연경 선수 뒤에는 많은 팬분들이 지금 화면을 통해서 예, 김연경 선수에게 축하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십니다.
아, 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 팬분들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감사합니다.
예, 네네.
네. 야, 소영아, 일로 와. 어, 우리 이소영 선수. 소영아, 한마디 해줘.
예.
내가 받았는데 좀 미안한데.
아, <laughs> 잠깐 미안하다 그래.
한마디 해줘.
어, 일단은 그냥 너무 진짜 축하드리고 저는 안경 언니랑 같이 후보에 올라온 것만 해도 영광이어서 예, 그거에 더 내년 시즌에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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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가, 이제 가, 절로 이제. 아, 그래. 열심히, 아, 갑자기?
다음 시즌엔 주세요. <laughs>
열심히 해라, 가라, 절로 이제. 어, 너무 겸손해, 얘기가. 안 되겠다. 사실 베스트 세븐을 어, 받기까지 어, 힘듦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, 어쨌든 팀 동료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네. 좋아요.
정규리그 엠브이피는 진짜 쉽지 않아, 쉽지 않은 거잖아요.
아, 제가 십삼 년 만인가 다시 이 엠브이피라는 뭔가 이런 타이틀을 다시 이렇게 한국 무대에 와서 받는 것 같은데, 뭐 어려운 거잖아요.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또 엠브이피 또 정상에 오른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혼자 이뤄낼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었던 것 같고, 많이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저희가 올림픽을 앞두고 또 대표팀에 가기 때문에 어, 책임감을 가지고 어, 잘 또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